안녕하세요. 지금 오랜만에 빕스에 왔어요. 지금 빕스에서는 바베큐 아일랜드 컨셉으로 어, 새로운 신메뉴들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직접 와보니 너무 맛있어 보이는 어, 바베큐 메뉴들도 가득하고 또 디저트 코너에는 봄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 한라봉이 들어간 디저트들이 가득하더라고요. 지금부터 제가 빕스 신메뉴들을 먹는 모습과 맛에 대한 후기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짜잔! 빕스 바베큐 신메뉴들이 일단 보기에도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요. 하나씩 한번 어, 먹어볼게요. 이거는 슈림프 바베큐라고 하는데요. 일단 어, 굉장히 겉이 바삭해 보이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요. 바삭하고.
음. 겉이 바삭바삭하고 그리고 속은 쫄깃한 새우, 그런 새우살 식감이 느껴지면서 굉장히 짭조름한 이런 소스 맛이 느껴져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보이시죠? 이건 포크 바베큐예요. 포크 바베큐. 근데 일단은 도톰해 보이고 도톰한 두께가 굉장히 마-, 어, 먹음직스러워 보이고 이 겉에 윤기가 잘잘 흐르는 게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음,
소스가 맛있어요, 소스.
음, 진짜 맛있어요. 그 도톰한 두께감이랑 식감도 좋고 그리고 그, 어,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하고 그리고 소스도 굉장히 맛있어요. 그냥 입맛에 딱 맞아요. 신랑도 엄청 맛있다 그러고. 어, 이거는, 어, 몇 번 더 갖다 먹을 정도로 진짜 맛있는 메뉴인 것 같아요. <laughs> 치킨 바베큐에 치킨 바베큐. 근데 뭐 치킨이야 정말 뭐 특별히 뷔페 왔을 때 맛없다고 <laughs> 느껴본 적이 없을 정도로 그래도 웬만큼 이상은 하잖아요. 음. 어, 치킨 바베큐 맛도, 어, 정말 맛있는데요? 이거? 이 소스 맛이 정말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에. 음. 단짠단짠하지. 그지? 이게 구운 고구마. 근데, 어, 완전 꿀고구마 비주얼이에요. 음. 고구마가 진짜 달고, 음.
꿀고구마 맛. 이 cabbage, cabbage. 이 메뉴도 있는데, 이게 그냥 그러니까 양배추 이렇게 구운 것 같은 메뉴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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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번에 나온 바베큐 메뉴들이랑 진짜 궁합이 잘 맞아요. 조화가 이 포크 바베큐에다가 같이 싸 먹으니까 어, 정말 더 맛있고 아삭아삭한 식감도 너무 좋고. 이거는 복숭아.
복숭아.
근데 이거 구운 건가?
약간 구운 복숭아.
음. 딱 봤을 때 기대되는 그런 맛있는 황도 맛이에요. 달콤하니. 또 피자는 이렇게 두 종류가 있어요. 음. 그냥 뭐, 그냥 그런? 음, 뭐 딱히 막 아주 맛있다 뭐 그런 느낌은 사실 안 드는 그냥 일반적인, 음, 그냥 그런 피자 맛이에요. 그렇다고 그렇게 맛없지도 않고. 근데 이거는 이제 옥수수 콘이 이렇게 들어간 피자인데요. 옥수수가 들어간 피자가 좀 더 맛있어요.
이게 달아.
그런데 약간 옥수수 들어간 피자가 좀 달지.
달달한 맛.
더 달콤한 맛이 있는데, 근데 저는 일단 그냥 피자 두 개가 다 그냥, 그냥 그런 그럭저럭한 맛? 근데 신랑은 이 옥수수 들어간 피자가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짜잔! 한라봉이 들어간 디저트가 이번 빕스 디저트 컨셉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봤을 때 그 한라봉 봄을 담은 그런 한라봉 느낌이 들어서 보기에도 상큼 달콤하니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이거는 한라봉 스펀지 케이크인데요. 음, 어, 진짜 맛있어요. 일단 스펀지 케이크 이렇게 뭐 딱딱하거나 그런 느낌이 없고 퍽퍽하지도 않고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왜 달달하고 부드러운 생크림이 듬뿍 얹어져 있는 데다가 그 위에 새콤달콤한 한라봉도 맛이 시지가 않고 굉장히 상큼달콤하니 맛있네요. 어, 이거 스펀지 케이크 꼭 드셔보세요. 이거, 이거는 한라봉 치즈케이크예요. 구움 치즈케이크.
은 맛있는데 아까 그 스펀지 케이크만큼은 좀 덜한 것 같아요. 치즈와 한라봉의 조화가 그냥 참신하긴 하지만 생각만큼 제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그렇게 조화가 썩 어울리는 것 같진 않은? 그리고 치즈케이크 약간 뻑뻑한 느낌이 드는데 아까 그 스펀지 케이크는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했거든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둘 다 맛있긴 하지만 스펀지 케이크 더 제 입맛에 맞는 것 같아요. 찰떡, 찰떡 티라미수. 근데 이 티라미수 위에 찰떡이 올려져 있어요. 이렇게 작은 찰떡이. 어, 그런데 그냥 왠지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그냥 찰떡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맛있는 티라미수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음, 맛있어요. 음,
팥빙수, 팥빙수에 들어가는 찰떡 맛이네요.
음. 그 팥빙수에 들어가 있는 그 찰떡이 올려져 있는데 그 쫄깃쫄깃한 찰떡의 식감이 티라미수랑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오히려 일반 티라미수보다 이렇게 찰떡 넣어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이번에 빕스 디저트들이 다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한라봉 요거트, 한라봉 요거트 드링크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대박. 왜냐면 이게 한라봉의 상큼한 맛이랑 그다음에 신맛이 없고 달달한 맛도 적당히 들어가 있으면서 그렇다고 과하게 달지도 않아요. 그리고 한라봉 과육이 이렇게 같이 씹히는데 어, 마시는 내내 진짜 뭐 시판 주스 마시는 느낌이 안 들고 어, 굉장히 맛있고 좋아요. 연어는 뭐 언제나 맛있죠. 이번 빕스에서도 연어가 또 있는데요. 음, 그냥 일단 그냥 봤을 때 굉장히 신선해 보이더라고요. 훈제 연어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요. 네. 어, 부드러운 식감이 진짜 좋고 연어 상태도 굉장히 신선하고. 네. 그리고 훈제 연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뷔페 바에도 훈제 연어가 진짜 금방금방 없어지더라고요. 네. 그래도 또 부족한 음식은 바로바로 채워주셔서 불편함 없이 잘 먹고 있어요. 떡볶이. 분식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뷔페 오면 뭐 아무리 색다른 음식이 많아도 떡볶이는 꼭 먹게 되더라고요. 네.
음, 음,
쫄깃하다, 떡이. 떡이 쫄깃하고,
음. 어, 떡볶이 진짜 맛있어요. 기대 이상으로 약간 떡도 쫄깃쫄깃하고 이 매콤함과 달달함의 조화가 딱 그냥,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무난하게 좋아할 만한 그런 맛? 어, 진짜 맛있어요. 즉석 쌀국수 코너도 있는데요. 원하는 뭐 야채랑 만두, 그 다음에 메추리알 등등, 아, 어묵도 있었나?
너무 있었어.
그 재료들을 골라서 이제 이 면도 원하는 양만큼 이 그릇에 담아서 드리면, 어, 셰프님이 바로 만들어주시는. 음. 또 굉장히 맛있네요. 국물 맛도 좋고 이 쌀국수 면 자체도, 음, 맛있고 쫄깃하고. 이제 과일도 담았어요. 홍시, 냉동 홍시. 음, 달달하니 맛있어요.
망고,
이건 냉동, 냉동이지 이것도.
망고.
냉동 망고. 냉동 망고도 괜찮은데 확실히 <laughs> 그냥 망고가, 그냥 망고가 더 맛있긴 하죠. 네. 참외 맛있어요.
그린티, 그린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그린티 아이스크림. 제가 또 그린티 <laughs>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팥빙수. 팥빙수도 이렇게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티 아이스크림 맛있고요.
소프트 아이스크림.
어, 소프트 아이스크림. 그리고 이 초코 토핑을 이렇게 뿌려가지고 같이 먹었는데, 초코 토핑이 이렇게 오독오독 씹히는 그런 식감도 되게 맛있고, 아이스크림 자체가 아주 다른 것 같지가 않아.
맛있어.
많이 안 달아서 되게 맛있어요. 녹차 맛도 느껴지면서. 음, 팥빙수는, 팥빙수에도 이렇게 초코 토핑도 뿌려왔고, 팥이랑,
찰떡.
팥이랑 찰떡 이렇게. 음, 맛있어요. 커피랑 차로 식사를 마무리하려고 해요. 음, 저는 카페라떼인데, 음, 커피 맛도 좋아요. 음, 괜찮아요. 카푸치노 맛은 어때?
카푸치노?
괜찮아?
괜찮은데? 달지 않아서 좋은데, 여기는.
괜찮아? 음, 신랑이 달지 않아서 좋다고. 차 종류도 굉장히 다양해서 저희는 히비스커스랑 그 다음에 루이보스티, 어, 이렇게 선택했어요.
루이보스티.
지금까지 빕스 바베큐 아일랜드에 와서 먹어봤는데요. 어, 일단 그 바베큐 메뉴들이 주잖아요. 근데 그 바베큐들이 정말 다 맛있었어요. 네. 소스들도 맛있었고, 식감도 다 좋았고, 어, 특히 포크 바베큐랑 그 치킨 바베큐가 어, 저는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메뉴들도 뭐, 어, 피자는 그냥 뭐 그랬고, 스파게티도 뭐 그냥 그랬는데, 그 외에 다른 메뉴들이 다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맛있어서 만족스러웠고요. 그리고 한라봉 컨셉의 디저트, 새롭게 나온 디저트 메뉴들이 일단 너무 맛있어서 전체적으로 되게 만족했던 어, 빕스 신메뉴들이었던 것 같아요. 이상으로 빕스 먹방 후기 영상 모두 마칠게요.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